경기도교육청 웹툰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전반적인 교육이 아무리 망가져 있고 붉게 물들어 있다고 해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 너무 불쾌해서 해당 기사를 읽어보진 않았지만 단순히 웹툰만으로도 그 심각성을 충분히 알겠습니다. 웹툰의 내용은 주사파를 떠받치는 3대 투쟁 방향 중 하나인 품성론이 틀림없습니다. 사치나 허영, 공명심에 빠져있지 않은 소박한 품성, 거만하지 않은 겸손한 품성, 나태하거나 방탕하지 않은 성실한 품성, 비겁하지 않은 용감한 품성. 실제로 이런 품성을 가지고 있다는 게 아니라 위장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기독교적 가치관, 유교적 생활관으로 무장합니다. 겉보기에는 절로 존경할 만큼 완벽한 인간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우리 국민 사이사이에 그리고 우리 사회 곳곳에서 암약하며 산업화와 현대화를 통해 잠재된 보수 의식을 갈아버리고 공산사회주의를 찬양 선전선동 의식화하기 위해서입니다. 철 지난 주사파 타령이다라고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문제는 주사파의 이런 작업이 실질적으로 우리 국민의 좌경화를 이끈다는 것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박원순이 조직했던 엄청난 숫자의 협동조합 같은 겁니다. 이 협동조합은 거미줄과 같이 존재해서 언제든 선거조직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규모뿐만 아니라 그 실체를 확인하는 것에 한계가 있다는 점에서 품성론이 훨씬 위험하겠죠. 품성론은 전 국민을 상대로 벌이는 의식화 작업이니까요. 해당 웹툰의 내용만을 보면 선생님이 좋다는 이유로 선생님을 따라 북한에 가겠다라는 건데요. 머리 위에 새싹을 보아하니 순진무구한 아이들을 대상으로 의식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들이라서 속는 게 아닙니다. 남녀노소 누구든 속을 수 있습니다. 속고도 모르는 경우가 상당히 많을 겁니다. 품성론에서 품성은 사회적 지위, 직업, 학벌, 지식 등으로 얼마든지 대체될 수 있습니다. 우리 잠재의식의 약한 부분을 공격하는 게 품성론입니다. 교회 목사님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죠? 성당의 신부님은요? 절의 스님은요? 그럴듯한 대학을 졸업했고 이름값 있는 언론사 출신 유명인의 말이라면 왠지 설득력이 있어 보이죠. 하버드 출신이라고 하면 입으로 똥을 싸도 그래서 냄새가 풀풀 풍겨도 설마 하버드 출신인데 저게 똥이겠어? 라고 하는 게 사람의 의식입니다. 사회적 지위와 그럴듯한 직업, 그리고 빼어난 학벌로 증명된 어느 사람이 이런 말을 한다고 가정해보죠.
전쟁은 매우 끔찍하다. 많은 사람이 문재인더러 빨갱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북한은 도발만 할 뿐 우리와 마찰은 없지 않았냐? 어쨌든 평화라는 뜻이다. 이런 대북 정책을 유지할 수 있도록 이재명을 뽑아야 한다. 아마도 엄청나게 속겠죠? 품성론이 이래서 무서운 겁니다. 주사파에는 북한이 직간접적으로 관여하는 조직이나 인물이 있을 테고 반대로 스스로 조직하여 주사파를 자처하는 예도 있을 겁니다. 대표적으로 전자의 경우엔 김질락의 통혁당, 김영환, 이석기 등의 민혁당이 있으며 후자의 경우엔 이재호 등의 남민전이 있습니다. 전자든 후자든 주사파로서 공산사회주의 혁명이라는 목적성은 같습니다. 다 빨갱이라는 뜻입니다. 누가 봐도 빨갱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경계하게 됩니다. 정체가 다 드러나 있으니 덜 위험하다는 게 아니라 정체를 알고 있으니 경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예도 있습니다. 빨갱이는 어떤가요? 빨갱이는 그냥 빨갱이입니다. 본격 빨갱이라고 해두죠. 이런 빨갱이에 기생하여 밥 빌어 처먹고 사는 좌파가 있습니다. 좌파는 빨갱이일까요? 아닐까요? 고민할 것도 없이 빨갱이입니다. 빨갱이를 이롭게 하면 그 또한 빨갱이입니다. 문제는 품성론으로 사람의 의식을 집어삼키는 것과 같은 방법으로 좌파를 이롭게 하는 작자들이 보수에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유명인이 선거철만 되면 문재인 정권을 더는 두고 볼 수 없으니 국힘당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라며 탄핵의 강을 건너가자고 합니다. 묻고 가자고 할 게 아니라 반성과 사과가 있으면 지지하겠다라고 선언하면 될 텐데 이걸 못하죠. 콘텐츠가 있어야 돈과 완장도 있기 때문입니다. 유명인이 선거철만 되면 국힘당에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 박근혜는 무능해서 탄핵당한 거다. 무능도 죄다라고 합니다. 국힘당으로부터 돈과 완장을 제공받기 때문입니다. 유명인이 곧 죽어도 부정선거는 아니랍니다. 하버드 나온 이준석이 그랬죠. 대선 앞두고 부정선거 타령하면 다 죽는다라고 말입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부정선거가 아니라면서요. 그러면 왜 아닌지를 설명하고 설득해야 하는 거 아닐까요? 정규재, 조갑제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유명인들이 마치 무슨 재판장이라도 되는 것처럼 부정선거 따위는 없었다로 선언을 하니 보수 내부가 갈기갈기 찢어져 버립니다. 이들은 똑같은 수법으로 트럼프 대통령에게 장사꾼이라는 낙인을 찍고 바이든을 추켜 세웠습니다. 미 대선 부정 의혹 재개에 가소로운 듯 조롱하고 비아냥거렸던 것은 덤이죠. 그래서 누구를 이롭게 했나요? 보수가 부끄럽다고 했었죠? 자존심과 체면을 챙겨서 얻은 게 뭔가요? 결과적으로 좌파의 면죄부를 발급한 것과 다름없는데 도대체 무슨 자격으로 이런 걸까요? 반성도 없죠. 정규재는 과거 홍준표 당대표를 인터뷰한 이후에 이런 자가 유일보수 정당의 대표라니 한심하다라고 개탄했습니다.
그리고는 경선에서 홍준표가 떨어지니 선거 보이콧이 마땅하다라며 또 선동하네요. 투표 포기는 유권자 개개인이 판단해서 할 일입니다. 정규재 정도의 유명인이라면 그 유명세로 보수에 기생하며 밥 빌어 처먹고 산 거라면 좌파 이재명을 이롭게 하는 선동질에 앞장설 것이 아니라 윤석열에게 요구해야죠. 보수 시민사회를 규합해서 이런저런 요구사항을 들이밀어야 하는 게 여태껏 배불리 산 것에 대한 도리 아닙니까? 이런 게 전부 유명세에서 비롯되는 것이며 유명세가 곧 품성이 되는 겁니다. 이준석이 항의하는 어르신들께 반말로 시부렁거리는 개차반 인성을 가졌음에도 사회적 지위와 그럴듯한 학벌이 품성이 되어 그의 말에 힘을 싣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들이 빨갱이는 아니지 않느냐? 라고 하실 분도 있겠지요. 맞습니다. 이 자체로 이들을 빨갱이로 단정할 수는 없겠지요. 하지만 의도와 무관한 문제입니다. 빨갱이의 목적성이나 의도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빨갱이를 이롭게 했으면 이 또한 빨갱이가 되는 겁니다. 사기 탄핵에서 일부 보수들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박근혜가 무능했다, 망해버릴지도 모른다는 우려에 차라리 손절을 선택한 거겠죠. 하지만 좌파가 어떻게 이용했나요? 줄줄이 무죄로 밝혀지는 관련 재판에 좌파는 일부 보수의 논리를 빌어서 니들도 무능이 죄라면서 응, 무능해서 당한 거야. 남 탓하지 마라고 했습니다. 태극기 집회가 이어질 땐 좌파에서 이런 말이 무성했습니다. 자한당도 박근혜의 죄를 인정하고 출당시킨 것 아니냐? 아오, 저 꼴통들. 태극기는 누구 마음대로 사용하는 거냐? 이런 조롱과 비아냥은 지금도 반박할 수가 없죠. 대못이 박혀버린 겁니다. 이준석, 정규재, 조갑제, 이병태, 하태경 등이 곧 죽어도 부정선거는 없었다고 하니 좌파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저 사람들도 아니라는데. 박근혜 대통령은 여전히 영호의 몸이 되어 계시고 내년 대선은 4.15 총선 부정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치밀한 선거 부정이 예상되죠. 빨갱이를 이롭게 한 게 확실하네요. 더는 속지 않도록 거듭 고민하고 살피고 공부해야 할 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